영재원 문제에서 예를 들면 이렇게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21이 있어. 21이 있는데 이 21을 연속수의 합으로 나타낼 수 있니? 라고 물어보는 거죠. 자, 21 제가 이렇게 한번 가지고 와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꿀쌤입니다. 넘버블럭스 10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연속수와 관련된 다양한 활동들 준비를 했으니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첫 번째, 연속수. 자, 연속수는요, 1, 2, 3, 4, 5. 자, 이런 식으로 연속된 자연수를 연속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연속수고 이름을 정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나요? 네. <laughs> 자, 이 연속수가 가지고 있는 특징, 성질들이 굉장히 재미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영재원 문제라든지 창의사고력 문제, 그런 문제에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되고 있어요. 아, 이 경험이 없는 친구들이라면 굉장히 어려울 만한 문제들도 연속수의 성질을 아는 친구들은 30초 만에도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비밀을 우리 오늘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아이들이 여기서 연속수의 성질을 외우세요. 그건 아니죠. 하지만 우리는 은근 연속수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요, 넘버블럭스에서 보다 보면은요, 뭐가 나오냐면, 자, 1, 2, 3, 4, 5 넘버블럭스 이렇게 나오죠. 자, 아이들한테 지금 여기 있는 넘버블럭스 친구들은 모두 몇 개야? 라고 물어본다면 아이들은 세지도 않고 얘기를 할 거예요. 15! 어? 어떻게 알았지? 자, 어머님들 여기서 얘가 15개라는 게 한눈에 보이시나요? 근데 우리 아이들은 알고 있어요. 자, 뭘 통해서 알고 있냐면, 자, 이미 영상에서 이 15이라는 친구들을 봤을 거예요. 자, 이 친구가 자, 계단 모양이잖아요. 그죠? 계단 모양으로 아이들은 이미 익숙해졌기 때문에 바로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자, 근데 여기를 한번 볼게요. 자, 얘는 지금 이 15에서 요 옆쪽에 있는 아이들은 하얀색이에요. 하얀색으로 되어 있고 여기 5개는 다른 색깔로 되어 있어요. 자, 그 말은 뭐죠? 자, 여기 있는 1, 2, 3, 4까지 1부터 4까지의 합이 10이라는 것도 알 수가 있네요. 자, 그 정도까지는 기억을 하고 있으면 좋겠죠. 자, 그리고 자, 여기서 한번 볼게요. 넘버블럭스가 없는 경우에는요, 이렇게 매직 큐브 자석 블럭을 이용하시거나 일반 수큐브를 가지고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으니까 이 연속수에 대한 활동은요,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제가 이렇게 일부분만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아까 아이들은 한눈에 봐도 이 친구들이 지금 15개, 15이라는 건 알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죠. 아, 정말? 우리 한번 세볼까? 라고 해서 세보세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자, 15개죠. 자, 이렇게 모두 세는 방법이 있고요. 자, 이번에는요, 살짝 무언가 한번 옮겨보죠. 옮겨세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지금 계단 모양이죠? 이 계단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이 지금 하나, 둘, 세 칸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세 칸을 맞추기 위해서 일부분을 떼어서 옮겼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되죠? 와, 전부 다 세 줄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거는요, 자, 한 줄에 5개씩 세 줄이죠. 5 더하기 5 더하기 5는 15. 혹은 3 더하기 3 더하기 3 더하기 3 더하기 3은 15 라고 해서 우리가 여기에서 곱셈을 유도를 할 수도 있는 거겠죠. 자, 곱셈이란 게 뭐죠? 같은 수를 여러 번 더하는 거죠. 5를 3번 더했으니까 5 곱하기 3은 15. 3을 5번 더했으니까 3 곱하기 5는 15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여기에서 우리가 더 나아가 본다면 제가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1부터 5까지의 수가 있고요. 이쪽에서도 제가 1부터 5까지의 수를 가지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아이를 한번, 자, 1부터 5, 1부터 5. 자, 이쪽이 15죠. 여기 이쪽도 15죠. 그러면 여러분 15 더하기 15는 얼마일까요? 30이요? <laughs> 네, 맞아요. 자, 이거를 우리가 옮겨서 세보도록 할게요. 어떻게요? 짠, 옮겨서 세보도록 할게요. 자, 어떻게 됐죠? 여기에서 우리가 곱셈 유도하실 수 있겠죠? 한 줄에 5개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5개씩 6줄에서 5 곱하기 6은 30 이렇게 유도를 할 수가 있겠죠. 우리 친구들이 지금 당장 구구단을 외울 수 있느냐 없느냐 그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유치원 버스 기다리면서 구구단을 외우는 아이 부러워하실 필요도 없어요. 구구단이 먼저가 아닌 거겠죠.
방금 전에 말씀드린 같은 수를 여러 번 더한 것이 바로 곱셈이라는 개념을 먼저 알아야 하는 거예요. 자, 그거를 우리가 외워? 이건 아니고 방금 전에 했던 것처럼 계속 지금 넘버블럭스 자체가 어때요? 계속 같은 수를 여러 번 더하는 형식으로 분해했다가 합치했다가 분해했다가 합치했다 하는 과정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그죠? 자, 영상을 보셔도 괜찮지만 영상과 함께 아이들이 직접 조작해 보면서 수를 직접 세어가면서 경험을 통해서 곱셈을 우리 아이들에게 직접 개념을 심어주자고요. 괜찮죠? 자, 그리고요. 아까 영재원 문제에서 예를 들면 이렇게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21이 있어. 21이 있는데 이 21을 연속수의 합으로 나타낼 수 있니? 라고 물어보는 거죠. 자, 21 제가 이렇게 한번 가지고 와보도록 할게요. 21. 자, 크게 크게 먼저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21은요. 10과 11의 합이에요. 그죠? 그런데 우리가 뭘 알고 있었냐면 이 10이라는 거요. 10은 우리 연속수로 나타낼 수가 있었는데 기억나시나요? 아, 기억 안 나시면 안 되는데. 자, 10은요. 우리 1, 2, 3, 4. 자, 이 10은요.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4로 나타낼 수가 있었어요. 자, 21은 자, 10 더하기 11인데 그 10 대신에 우리가 1, 2, 3, 4로 나타낼 수가 있는 거고, 1, 2, 3, 4, 5, 6? 11을 5와 6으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 11은 어때요? 5와 6의 합으로 나타낼 수가 있으니까요. 자, 우리 친구들 뭐 지금 당장 문제를 뭐 지면상의 문제를 풀 건 아니지만 풀지 않아도 아이들이 이렇게 나타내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우리 아이의 한계를 이렇게 짚지 마시고 한번 도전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괜찮죠? 두 번째, 꿩 먹고 알 먹고 도랑치고 가재 잡고 누이 좋고 내부 좋고 수 잡고 양 잡고. <laughs> 자, 이번에는요, 좀 재미있는 활동을 다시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자, 준비물이 조금 필요한데요. 첫 번째 준비물은요, 우리 스큐브 혹은 자석 블럭 필요하고요. 제가 그 링크를 걸어 둘게요. 카페에다가 이런 자료를 다운받으실 수가 있어요. 자료를 다운받으셔서 프린트 하셔가지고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꿩 먹고 알 먹고. 자, 이번 게임의 목적은요, 아이들이 수와 양의 일치가 되는지도 확인하고 그리고 연속수를 이해했는지까지도 확인하는 그런 게임이 될 거예요. 자, 프린트를 먼저 하시고요. 자, 프린트한 후에 가운데 놓고 양쪽에 앉습니다. 각각의 게임판을 자기 앞에다가 둡니다. 그리고 블럭도 역시나 쌓아두시면 돼요. 자, 연필 한 자루 필요하고요. 그리고 클립 하나 준비해 주세요. 자, 돌림판을 만든 거예요. 자, 돌림판을 만들어서 자기 차례에 클립을 돌려서 클립이 향하는 주사위의 눈의 개수를 셉니다. 자, 여기 있는 눈은 모두 몇 개일까? 모두 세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라고 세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묶어서 세는 친구들도 있겠죠. 가능하면은요, 모두 세기 한 후에 엄마가 아, 정말 2개, 셋, 4개 이렇게 해서 확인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10개예요. 그럼 어떻게 내 차례에 10개를 가지고 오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해서 자, 10개를 갖고 왔어. 그걸 어디다 놔야 돼? 헉, 숫자 10, 10과 10이 같다라는 것까지도 확인해야 되겠죠. 이렇게요. 자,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클립을 돌려요. 자, 이번에는요, 숫자 8이 나왔어. 그러면 수를 센 후에 우리가 어떻게 해요? 숫자 8을 만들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8개를 만들어요. 자, 8개를 만들었어. 그 다음에 8개와 숫자 8이 같다라는 거를 인지를 하고 올려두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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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을 때, 자, 어떻게 나오면 우리가 이기게 되는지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번에는 예를 들면은요, 이렇게 클립이 다음번에는 2가 나왔어. 그 다음에 또 돌렸더니 이번에는 4가 나왔네. 한 번 더 돌렸더니 이번에는 내 차례에 3이 나왔어요. <gasps> 자, 보면은요, 2, 3, 4. 바로 연속수가 되었네. 자, 세수의 연속수 완성. 자, 이렇게 세수의 연속수를 두 세트를 완성을 먼저 하는 사람이 미션 클리어. 우린 어디? 놀이터. <laughs> 자, 어때요? 아이들하고요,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수도 세고요, 수와 양의 일치도 하고 연속수의 확인까지 하는, 이거는 꿩 먹고 알 먹고 게임입니다. 오늘 활동 어떠셨어요? 연속수라는 말 자체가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쓸 수 있도록 엄마는 이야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연속수 외워 이런 건 아니에요. 그리고 오늘 중요했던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곱셈이죠. 우리 친구들은 넘버블럭스를 통해서 계속 곱셈이 노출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엄마가 한 번 정도는 정리를 해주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이번 기회에 아이들하고요, 곱셈과 연속수에 대해서 정리하는 기회 한번 가져보시길 바랄게요. 저는 다음 강의에서 만나요. 좋아요, 구독은 달콤달콤!